오늘부터 엘에이 지역의 최저임금이 십사 달러 이십오 센트까지 인상됩니다. 칠월 일일 오늘부터 새롭게 시행되는 법규들에 대해 박시몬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오늘부터 엘에이시를 포함한 엘에이 카운티 내 최저임금이 인상됩니다. 스물여섯 명 이상 종업원을 둔 업체의 경우 시간당 임금은 십사 달러 이십오 센트, 스물다섯 명 이하의 업체는 십삼 달러 이십오 센트로 올라갑니다. 하지만 글렌데일, 베벌리힐스, 산타모니카 등 카운티 직할구역에 포함되지 않은 독립시들은 캘리포니아의 기준에 따라 인상되지 않습니다. 최저임금 인상과 함께 개솔린 세금도 오 점 육 센트 올라가게 됩니다. 이번 인상은 세금 수합법에 따른 것으로 칠 점 이오 퍼센트였던 개솔린 세율이 이 점 이오 퍼센트로 내려가자 주정부에서는 세수 확보를 위해 갤런당 십칠 점 삼 센트의 특별 소비세를 부과했습니다. 이로 인해 개솔린 세금은 갤런당 오 점 육 센트가 오른 삼십오 점 삼 센트가 됩니다. 오늘부터 시행되는 또 다른 법안 중 하나는 순찰 경관들의 바디캠 영상을 일반 시민들에게 공개해야 합니다. 에이비 칠사팔인 이 법안은 최근 들어 불거지고 있는 경찰의 과잉 진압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 경찰 당국은 사건 발생 사십오 일 안에 바디캠에 담긴 영상과 녹취를 대중에게 공개해야 합니다. 캘리포니아 내에서 총기나 탄약을 구매할 경우 신원조회를 통과해야 합니다. 이로 인해 신원조회와 함께 구입한 탄약의 종류와 수량도 모두 기록되며 전자 시스템을 통해 정부 기록에도 남게 됩니다. 이 밖에도 은퇴연금을 제공하지 않은 백 인 이상의 직원을 둔 업체의 경우 직원들이 스스로 거부하지 않은 이상 업주는 의무적으로 캘세이버스에 가입해야 합니다. 이어 내년 칠월 일일부터는 직원 수 오십 명 이상의 업체가 해당되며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는 오 인 이상의 직원을 두고 있으면 반드시 가입해야 합니다. 이와 함께 정전 시 차고문이 작동될 수 있도록 백업 배터리의 설치도 의무화됩니다. 지난해 북가주 지역의 대형 산불 당시 전기가 끊기면서 차고문이 열리지 않아 최소 다섯 명이 숨진 것을 계기로 시행되는 이 법안을 어길 경우 최소 천 달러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KBS News 박시몬입니다.